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이에요. 우리 보통 때 같으면 부활절에 교회 와가지고 다 같이 예배도 드리고 또 달걀도 서로 먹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을 텐데 지금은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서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은 정말 사실이고 그 사실이 우리 친구들에게 먼저 기쁨이 되고 또 우리 친구들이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이번 주 암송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6절이에요. 외우기 쉽죠? 16, 16. 자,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자, 이 고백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한 고백이에요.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고백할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예요 라고 고백하고 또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눌게요. 우리가 올해부터는 부모님부터 우리 자녀들, 우리 친구들에 이르기까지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고 2주마다 하나의 가치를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지난주까지 용서에 대한 말씀을 나눴어요. 그런데 오늘은 부활절이기 때문에 우리 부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다음 주부터 다시 세대 통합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두 가지 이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두 가지 이유예요. 어떤 이유일까요? 궁금하죠? 자, 우리 성경책을 찾아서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마태복음은 신약성서 제일 처음에 있고 그 중에 28장은 마태복음 제일 마지막 장이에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 마지막에 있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알듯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나요? 맞아요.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고 가룟 유다가 배반했기 때문에 어쩌다가 일어난 일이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부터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온 땅에 지진이 일어나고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했어요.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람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나 보다 라며 믿음의 고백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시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비슷한 이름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 이름 앞에 그 사람의 출신, 지역을 말했는데 바로 이 요셉은 아리마대 출신의 아리마대 지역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불렀어요. 이 아리마대 요셉은 유대인들 중에서 부자였고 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이 사람도 원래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다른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 사실을 숨기고 예수님을 몰래 따랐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이 죽거나 아니면 자신의 가족이 죽으면 시체를 묻으려고 이미 사놓은 무덤이 있었어요. 바로 이 아리마대 요셉은 당시 총독이었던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자기가 묻을 수 있게, 자기가 모실 수 있게 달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빌라도는 그렇게 하라고 허락했고 이 아리마대 요셉은 사람들을 시켜서 예수님을 하얀 세마포 천으로 감싸서 자신이 미리 사놓았던 무덤 깊은 곳에 보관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앞장서서 외쳤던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은 빌라도를 찾아갔어요.
총독님, 군인들을 시켜서 무덤 앞을 지켜야 합니다. 저 예수라는 자가 살아있을 때에 자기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그의 제자들이 무덤을 아무도 지키지 않으면 몰래 가서 예수를 시체에 훔쳐간 다음에 아마 예수가 살아났다고 거짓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무덤을 지키는 군인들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빌라도는 군인들을 시켜서 군인들을 세워서 진짜 무덤 앞을 지키게 했어요. 무장한 군인들이 무덤 앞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갈 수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째 아침이 되었어요. 이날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던 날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더 긴장된 마음으로 무덤을 지켰어요. 그런데 바로 그날 막달라 마리아와 몇 명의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 여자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무덤이 있는 곳에 큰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있는 것이었어요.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아 보였고 옷은 눈부실 정도로 아주 하얬어요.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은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얼어붙었고 마치 죽은 사람들 같이 보였어요. 여자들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어요. 헉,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왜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굴려가 있지? 왜 무덤이 열려있지? 예수님의 시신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닐까? 라면서 여러 가지 걱정을 했어요. 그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고 있구나. 그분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단다. 들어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한번 확인해봐라. 그래서 여자들이 무덤 안에 들어가 봤더니 정말 예수님은 없고 예수님을 감쌌던 세마포 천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놀란 여자들이 다시 밖으로 나오자 천사는 여자들에게 말했어요. 제자들에게 가서 이 사실을 전해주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예수님이 갈릴리에 가서 기다리신다고 전해주라고 말했어요. 여자들은 무섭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 마음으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막 달려갔어요. 그런데 가는 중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여자들에게 샬롬, 평안하냐 라고 물으시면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오라고 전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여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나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자신들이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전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이 여자들의 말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로 갔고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들은 다시 사신 예수님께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또 지난 한 주간 고난 한 주간을 보내고 그리고 드디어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게 됐어요. 예수님은 말 그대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다시 살아난 사람이 없어요. 가끔 죽었다가 갑자기 다시 살아나서 내가 천국을 봤어, 아니면 내가 지옥을 봤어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그 사람들은 결국에 다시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다시 죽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로 가셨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맞아요. 두 가지 이유예요. 두 가지. 우리 그러면 그 이유가 뭔지 함께 살펴볼까요? 자, 첫째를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첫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셨다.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예요. 예수님이 왜 죽으셨을까요? 바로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스스로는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요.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할 수도 없어요. 구약에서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속죄제라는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그러면 소나 양, 염소 같은 동물을 잡아서 드려야 했어요. 그런데 동물로는 완전한 죄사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동물을 잡아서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 거예요. 또 구약시대에 일반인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어요. 성전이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져 있었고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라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했던 휘장이 쫙 반으로 찢어졌어요. 그리고 이제는 대제사장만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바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승리자가 되기를 축복해요. 자, 첫 번째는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였어요. 그럼 두 번째 이유를 이번에는 같이 읽어볼까요? 둘째, 시작! 둘째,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활하셨다. 바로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고 다 짊어지고 죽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왜 다시 살아나셨을까요? 단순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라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렇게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말씀이 우리가 오늘 성경 읽었던 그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쳤던 모든 것들, 내가 너희에게 말했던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제자들과 함께하면서 보여주셨던 것들, 또 말씀으로 전해주셨던 것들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미 교회에 다니고 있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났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이 땅에 계속 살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라고, 복음을 전해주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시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아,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됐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기를 축복해요. 아멘, 아멘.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가지 이유에 대한 말씀을 나눴어요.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 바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고, 예수님이 두 번째 이유, 다시 부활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부활의 기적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주신 기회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가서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준 것들을 전해주어라. 너는 못한다고? 약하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바른 자세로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우리 마무리 기도 예쁘고 씩씩하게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함께 계란을 나누며 부활의 소식을 전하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곳에서, 가정에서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부활의 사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 이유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주신 기회라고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게 해주시고 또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